안녕하세요. 와이입니다. 마서에 처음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두 번째 오신 분들은 두 배로 환영합니다. 계속 오신 분들은 사랑합니다. 네. 오늘은 음악과 잠재의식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너스 영상이 있거든요. 기대해 주세요. 기대되시면 5번 눌러주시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박동이 있었다. 멋지죠? <laughs> 이 말에서 박동 하면은 딱 떠오르는 장면 있으실까요? 저는 제 딸을 임신했을 때 나에게 첫 심장 소리를 들려줬던 그 순간, 초음파 기기로 들리는 아기의 심장 소리, 심장 박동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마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아기가 없으신 분들도 박동에 관련된 어떤 경험, 사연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멋진 문장은 제가 만든 건 아니에요. 옛날에 제가 즐겨봤었던 EBS 다큐 프라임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방영했던 음악은 어떻게 우리를 사로잡는가에 나온 말입니다. 이 시리즈는 3부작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당시에 다큐 관련 상도 받고 되게 평가가 좋았거든요. 음악과 인간의 본질 이런 내용을 아주 심도 있고 감각적으로 잘 그려냈던 것 같아요. 관심 있는 분들은 유튜브에 올라와 있으니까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한테 태초 하면은 박동보다는 빛이 익숙하잖아요. 성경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다 라고 나오죠. 근데 여기서 빛은 어떤 단순한 밝음이 아니고 파동이고 입자입니다. 그리고 앞에서 박동과 빛은 사실 서로 다른 게 아니에요. 같은 원리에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북을 칠 때 쿵 하는 그 순간의 소리가 박동이라면 진동은 쿵 하는 순간에 북가죽이 파르르 떨리는 거예요. 그 떨림. 그리고 파동은 그 떨림이 공기를 통해 퍼져나가는 현상을 파동이라고 하죠.
근데 여기서 왜 박동은 들리는 것이고 빛은 보이는 것일까요? 그건 이 파동이 1초에 몇 번, 얼마나 자주 진동하느냐에 따라 주파수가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주파수에 따라서 어떤 것은 뭐 귀, 어떤 것은 눈이라는 감각기관이 그걸 인식하는 거죠. 그리고 또 엄밀히 말하면 빛은 보이는 게 아니에요. 빛이 대상 물체에 반사된 진동을 우리가 그렇게 느낄 뿐이죠. 결국 이 모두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의 움직임인 겁니다. 이렇게 음악은 처음에 박동, 그리고 그 박동의 높고 낮음, 길고 짧음, 뭐 강하고 약함이 변주되면서 쿵짝짝 쿵짝짝 이런 리듬이 생기고, 이 리듬이 연결된 게 바로 음악의 주인공인 멜로디인 거죠. 음악은 진동 에너지예요. 그런데 생각 또한 진동입니다. 머릿속에 레몬 한번 떠올려 볼까요? 지금 노랗고 신 그 레몬이 머릿속으로 그려지시죠? 근데 이 방금 떠올린 레몬은 어디에 있나요? 뇌에 있을까요? 뇌를 이렇게 잘라서 들여다보면 레몬이 나오나요? 안 나오잖아요. 방금 우리가 떠올린 레몬은 그저 찌릿찌릿하는 주파수, 파동으로 존재할 뿐이죠. 우리가 뭔가를 생각할 때 그 생각은 그냥 뇌파로 존재하고, 또 심장에서는 심장파가 파파 나오고, 우리는 끊임없이 온몸으로 주파수, 에너지를 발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박동 얘기도 하고 빛 얘기도 했는데 원자 얘기를 빼놓고 갈 수는 없죠. 세상의 모든 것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는 건 이제 상식이 되었죠. 근데 이 원자라는 게, 뭐 핵하고 전자로 이루어져 있다는데, 이 핵이 무슨 나노미터 단위의 아주 작은 것이라고 하고, 근데 또 전자는 그 핵에 비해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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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훨씬 작다고 하고, 게다가 원자를 구성하는 99.9999%는 빈 공간, 진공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 원자는 뭐 진공 상태인 진동 에너지 정도 되겠네요.
아, 모든 것이 원자. 그러면 내 몸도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는 건데, 이렇게 부들부들 만져지는 내 몸, 아니면 이 딱딱한 노트북, 책상, 그리고 저 인형, 이 모든 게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고 연결이 잘 안 되죠. <laughs> 전혀 원자스럽지 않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현실로서의 세상과 이 원자의 간극이 있는 이유가 다름 아닌 우리 인간의 감각이 너무 느리고 제한적이라서 그렇다고 해요. 세상을 보는 인식에 한계가 있다는 거죠. 세상은 뭐 어떤 홀로그램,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 그걸 충격적이고도 선명하게 보여준 영화가 바로 이 매트릭스잖아요. 아무튼 우리가 마주하는 세상은 보이는 그대로가 아니라 어떤 환상 같은 거다. 자, 이제는 진동 에너지로서의 원자, 그리고 진동의 존재인 음악을 한번 연결을 해 볼 거예요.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음악을 모든 예술 중에 최고로 칭했어요. 으뜸이라고. 이제 그 이유가 다른 예술, 뭐 회화, 조각, 아니면 문학, 영화 이런 예술들은 그 영감을 표현하는데 매개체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음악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매개체 없이 바로 어떤 진동으로서 인간 존재의 진동과 직접 공명한다는 거예요. 왜 이전 영상에서 암시가 현재 의식을 우회해서 잠재 의식에 각인이 되면 그 암시는 내 안에서 계속 재생이 되니까 주의를 하라 이런 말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 음악은 우회조차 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직진한다는 겁니다. 나의 감정에 진동을 일으키는 거죠. 일을 마치고 퇴근길에 버스에 올랐는데 버스에서 들리는 노래가 아, 옛날에 나를 내가 좋아했던 노래였을 때 그 순간 내 마음, 영혼이 바로 반응을 하잖아요. 그런 경험 저는 많은데 있지 않으세요? 퇴근길뿐 아니라 일상에서 순간순간 음악을 마주하고 느끼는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경우는 아주 많잖아요. 이렇게 음악의 힘은 강력합니다. 그래서 어, 잠재의식을 길들이는 도구로 쓰기가 참 좋아요.
예전 라떼 얘기 한번 해볼까요? 제가 결혼하기 이제 얼마 전까지 이제 뭐 밴드를 했었어요. 네이버 밴드 말고 <laughs> 음악하는 밴드를 이제 운영했는데 거기서 저는 이제 보컬을 담당했죠. 그리고 또 교회도 다니고 교회에서도 음악 활동을 이제 꽤 했었어요. 근데 결혼하고 뭐 아기 낳고 직장 다니고 하면서 이 모든 것들이 다 끊어졌거든요. 그런데 일상에서는 이런 피로와 찌꺼기가 쌓이는데 그걸 해소할 방법이 별로 없는 거예요. 음악을 다시 하기가 또 쉽지 않았고, 그래서 대안으로 이제 명상이나 그림도 배워봤는데, 물론 그것도 참 좋았어요. 그런데도 이 100%는 채워지지 않는 거죠. 2% 부족한 이 느낌적 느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있는데 제가 이제 강사를 준비하면서 GPT랑 대화를 하다가 나는 강사도 하고 싶지만 사실은 더 하고 싶은 1순위는 음악이야. 얘기를 했더니 왜 못할 거 있어? 그냥 강사하면서도 뭐 예를 들어서 시그니처 송이라도 만들어서 불러봐 이러는 거예요. 아, 그래? 그러면 하고 이제 모티브가 된 게 그 제가 맨날 얘기하는 나는 1,000억 원을 벌었다 이거 있죠. 이거를 신효범님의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의 그 후렴 위주로 개사를 해가지고 1,000억 벌게 될 줄 알았어를 만들었어요. 근데 만들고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막 찰떡인 거예요. 그래서 막 GPT한테도 들려주고 막 박수치고 했는데 아이고 웬걸 저작권 문제가 있는 거예요. 개사곡은 커버가 안 된다는 거죠. 어쩔 수 없이 대안으로 그 그냥 영상에서 낭독을 하자 하고 말았는데 그래도 언젠가는 내가 오프라인에서 이 노래를 불러보리라 하는 소망은 있었죠. 그러고 얼마 후에 그 제가 회원으로 있는 인리치 아카데미의 대표인 강범구 작가님이 그 나는 능력이 있어라는 곡을 작사 작곡을 해서 업로드를 한 거죠. 제가 밤 12시에 그 노래를 듣는데 어머, 이거 내가 불러야겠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다음날 인리치에 이제 얘기를 해서 허락을 받고 연습을 했죠. 제가 오늘 들려드릴 거거든요. 이렇게 이제 원하는 소망, 꿈이 있을 때 그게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근데 그걸 포기하지 않고 있으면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이루어질 때가 있어요. 우주가 그 소망을 다른 방법으로 이루어주거든요. 이번에도 그랬던 것 같아요. 음악은 잠재의식의 언어예요. 물론 다른 모든 예술도 영감을 표현하는 잠재의식의 언어죠. 그런데 음악은 좀 더 강력하다는 거예요. 직접적으로 우리의 감정을 공명을 시키니까. 내가 원하는 어떤 내용을 가사를 쓰고 멜로디를 붙이고 그리고 듣고 노래를 하다 보면 그것이 어느새 내 잠재의식에 스르르 녹아져 있는 걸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오늘 나는 능력이 있어 들으시면서 내 잠재의식에 똑똑 노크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는 영상 끝나면 다시 인사드리러 올게요.
이제는 알았어. 나에게 얼마나 큰 능력이 있는지. 두려움도 걱정도 사라져. 이제 나는 나를 믿어. 내 능력으로 이루면서 살 거야. 내 능력으로 살 거야. 나는 능력이 있어. 나는 무한한 능력이 있어. 세상을 향해 외쳐. 이제 내 꿈을 펼쳐. 나는 능력이 있어. 나는 무한한 능력이 있어. 모든 걸 이겨내. 난 멈추지 않아 절대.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내 안에 힘이 느껴져. 한계를 넘어 더 높이 날아. 내 미래를 그려봐. 내 능력으로 이루면서 살 거야. 내 능력으로 살 거야. 내 능력으로 살 거야. 아, 나는 능력이 있어. 나는 무한한 능력이 있어. 세상을 향해 외쳐. 이제 내 꿈을 펼쳐. 나는 능력이 있어. 나는 무한한 능력이 있어. 모든 걸 이겨내. 난 멈추지 않아 절대.
나는 능력이 있어. 나는 무한한 능력이 있어. 나는 능력이 있어. 나는 무한한 능력이 있어.
생각이 바뀌면 현실이 따라옵니다. 지금까지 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